어? 내 쿠키들이 다 어디 갔지, 얘들아? 어서 가서 찾아보자. 쿠키가 사라졌어, 너 아니? 혹시 너 쿠키 가져간 거니? 누구, 나? 응, 너. 너 아니야. 그럼 누구야? 모르겠는데, 앤드류. 난 내 막대사탕 먹고 있었어. 같이 찾아줄까? 오, 진짜 제니? 고마워. 어서 가자. 오케이. 쿠키가 사라졌어, 너 아니? 친구야, 쿠키 가져간 거니? 누구, 나? 응, 너. 너 아니야. 그럼 누구야? 난 쿠키 안 가져갔어, 얘들아. 아, 알겠다. 어? 너 알겠어?
너 알겠어?
어, 알 것 같아.
아.
쿠키가 사라졌어, 너 아니? 혹시 너 쿠키 가져간 거니? 누구, 나? 응, 너. 너 아니야. 그럼 누구야? 얘들아, 어서. 내 쿠키들만 잊어버렸지 뭐야. 이제 어떡하지? 안 됐다, 앤드류. 쿠키 찾는 거 도와줄게. 고마워, 얘들아. 쿠키가 사라졌어, 너 아니? 혹시 너 쿠키 가져간 거니? 누구, 나? 응, 너. 너 아니야. 그럼 누구야?
앤드류, 난 안 가져갔어.
어, 미안, 공룡아. 안녕.
안녕.
쿠키가 사라졌어, 너 아니? 혹시 너 쿠키 가져간 거니? 누구, 나? 응, 너. 너 아니야. 그럼 누구야?
난 모르겠어, 마이클. 난 바베큐 하고 있었는걸. 봐.
미안해, 소야. 이제 가야겠다. 안녕.
안녕.
쿠키가 사라졌어, 너 아니? 혹시 너 쿠키 가져간 거니? 누구, 나? 응, 너. 너 아니야. 그럼 누구야? 미안, 개야. 안녕.
쿠키가 사라졌어, 너 아니? 혹시 너 쿠키 가져간 거니? 누구, 나? 응, 너. 나 아니야. 그럼 누구야? 나 쿠키 안 가져갔어. 이거 여기 있었어. 어, 진짜? 어. 쿠키가 사라졌어, 너 아니? 맛있어, 쿠키 혼자 다 먹어야지. 너 배고프니? 응, 조금. 나눠 먹자. 좋았어. 쿠키를 나눠 먹자, 다 같이. 맛있어, 함께 나눠 먹으면. 나눠 먹는 거 좋니? 응. 나도 좋아. 나도.
안녕.